가성비 내집 마련 스위트홈 프로젝트 오늘 할 거는 자, 대단지 브랜드 엄궁더샵 리오몬트 72 타입 30평짜리입니다. 103동의 고층이에요. 고층 20층 이상 분양가보다도 일반 분양가보다도 1억 5천 싼 매물 간단하게 한 개만 스위트홈 프로젝트 소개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엄궁3구역입니다. 103동의 고층 30평짜리입니다. 정남향을 보고 있어요. 정남향을. 그래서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오는 집입니다. 보시면 요게 지금 정북입니다. 위쪽이 정북 좀 삐딱하게 해놨는데 이거 갖다가 제가 그 방향 동서남북에 맞추다 보니까는 삐딱하게 됐는데 요게 지금 위에가 정북이고 위에가 아래쪽이 정남입니다. 그럼 이쪽이 동쪽이 되겠죠, 그죠? 예. 요 동이 103동이에요. 103동. 103동 중에서도 요 앞에 요 튀어나온 부분 보이시죠, 그죠? 얘가 30평짜리입니다. 30평짜리. 예. 정남향을 보고 있어요. 게다가 고층입니다. 그 말은 지금 앞에 가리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. 그래서 얘는 하루 종일 밝고 해가 잘 들어온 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게다가 거실과 안방은 정남향을 보고 있고 작은 방 두 개는 여기에 서쪽을 보고 있거든요. 작은 방 두 개는 서쪽을 보고 있어서 저쪽에 낙동강 쪽으로 view가 안 나와요. 그래서 추천드립니다. 이번에 일반 분양 했죠, 그죠? 일반 분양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일반 분양가를 보시면은 그 30평짜리 20평, 20층 이상, 30평 72 타입 30평짜리 20층 이상의 일반 분양가는 5억 5,300입니다. 5억 5,300. 그런데 얘를 사게 되면은 지금 현재 프리미엄 1억 9천인데 얘를 사게 되면은 아파트 한 채 30평짜리가 얼마인가 하면은 4억 4천이 안 돼요. 그러면은 일반 분양가하고 따져봐도 지금 거의 1억 1천 이상이 차이가 나거든요. 분양가만 따져도. 그런데 조합원들한테는 확장, 에어컨, 뭐 가전제품 포함해서 다 공짜로 다 해주잖아요. 그죠? 따지게 되면은 최소한 1억 5천 정도가 더 싼 물건입니다. 일반 분양보다도. 게다가 고층이에요. 하루 종일 해 들어오는 집. 작은 방 두 개에서는 낙동강 view도 보이는 집. 추천드립니다. 이런 물건도 있으니까 프리미엄은 1억 9천인데 뭐 어느 정도 조정도 가능하다고 하시는데 그렇게 무지막지한 조정 안 돼요. 요즘에 지금 장 분위기가 바뀌어가지고 저도 계속 지금 물건을 확보하려고 전화를 하고 있는데 전화 드리면은 이전 같으면 저한테 뭐 한 달에 한두 번씩 전화 와가지고 소장님 물건 어떻게 됐습니까? 물건 좀 팔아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역전이 됐어. 제가 전화 드려가지고 물건 이거 어떻게 하실 거야 하면은 뭐 가격 내고 됩니까 하면은 뭐 가격 내고 굳이 할 필요 있겠습니까? 그냥 이 가격에 팔아주세요. 이런 분들이 이제 대부분이야 이제. <laughs> 내고가 잘 안 돼 이제는.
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서울 쪽에 그렇게 올라간다는 걸 보고 있으니까 그러한 그 서울 쪽의 상승 분위기가 머지않아 부산으로 올 거란 것들을 직감적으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, 투자하신 분들은 알고 있어. 그죠? 그러니까 뭐 조금만 더 기다리면은 지금은 더 잘 받을 수 있을 건데 굳이 내가 지금 팔 필요 있겠어? 이래 생각하시는 분들이 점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네고가 잘 안 돼. <laughs> 그래서 일단 이런 물건들은 있을 때 잡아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듭니다. 누구나 다 해수 동남에 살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그 직장이 이쪽에 있어서 사상구에 있어서 직장이 강서구에 있어서 난 여기에 살아야 돼 하시는 분들 내 집 마련으로 활용을 하시라고요. 이렇게 내 집 마련을 활용을 하시고 차익을 보시고 나중에 한 단계 한 단계 상급지로 이동하시는 것도 고려를 해 보시라고요. 한 방에 우리가 해수동남으로 가려면은 너무 많은 돈이 들잖아요. 당장 동네만 간다 하더라도 8억 9억이 필요한데 여기서 조금 조금씩 불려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상급지로 옮겨가는 그런 전략을 한번 선택을 해보시라고요. 소개해드리는 게 이 물건입니다. 자, 내 집 마련 스위트홈 프로젝트 엄궁 3구역에 30평짜리 프리미엄 1억 9천짜리 물건. 예, 총 실제 투자 금액은 지금 2억 4,400이 들거든요. 2억 4,400. 예. 괜찮습니다. 이런 것도 한번 관심 가져보세요.